4년 전 44살의 저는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던 사람이었어요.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서 그냥 하루만이라도 움직여보자 마음먹었어요. 특별한 목표는 전혀 없었고요. 빡센 운동 못했어요. 다이어트보다 중년의 바닥난 체력을 살리기 위한 운동이어서 식단은 하지 않고 단백질만 좀 더 챙겨 먹었습니다. 뭐부터 해야 할지 몰라서 주말 아침 하루 1시간 달리기로 시작했던 운동이 어느덧 3, 4일로 늘어나 조깅, 자전거, 홈트, 등산 등 다양한 운동을 하게 되었어요. 이렇게 생활운동만 했을 때 과연 근육이 얼마나 생길까요? 21년 운동 시작할 때 인바디예요. 2년 뒤 몸무게는 1.2kg, 체지방은 마이너스 1.7%가 빠지고 근력은 1.6kg가 늘었어요. 24년 말은 연말 연초라 그런지 과식하고 체지방률이 왕창 늘어났습니다. 25년 올해 초 야식과 과자는 중단하고 일주일에 한 번 하던 조깅을 3번으로 늘렸더니 유산소 효과 덕분에 59kg에서 54kg로 거의 5kg가 빠졌어요. 총정리해보면 21년에서 25년 4년 동안 체중은 마이너스 1.7kg, 체지방은 마이너스 3.9kg, 체지방률은 마이너스 6.1% 빠지고 골격근이 1.4kg 늘어났어요. 숫자의 변화는 크지 않지만 마음먹은 건 다 할 수 있는 체력이 생겼고 훨씬 더 활기찬 몸이 되었어요. 아쉬운 점은 운동량은 적지 않은 편인데 생각보다 근육이 크게 늘지 않네요.